모아이 게임즈에서 개발한 트라하 인피니티가 출시하여 바로 접속해봤습니다. 이 게임은 이천십구 년 모아이 게임즈가 개발하고 넥슨이 서비스했던 트라하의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으로 트라하 세계관의 이백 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트라하는 수동 조작을 요구하는 게임성으로 차별화를 줬지만 MMORPG mobile 게임의 하드한 수동 조작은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는데요. 결국 원작 트라하는 오는 사월 이십일일 서비스를 종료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야, 이 차기작을 내면서 원작 서비스를 종료해버리는 아주 참신한 운영 보소. <laughs> 넥슨이야 뭐 돈 안 되면 유저건 뭐건 생각 없이 서비스를 종료하기로 유명한 게임사죠. 참고로 이번에 출시하는 트라하 인피니티는 모아이 게임즈 자체 서비스입니다. 과연 원작을 죽이고 나온 트라하 인피니티는 어떤 모습일지 지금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캐릭터는 워리어, 리퍼, 어쌔신. 오, 좋네요. Sorceress. 아이, 좀 빈약하긴 한데 이걸로 갑시다. 커마는 기본 프리셋만 존재하네요. 오이, 광택 보소. 뭔 철가면이야? 아, 금색으로 칠해볼까요? 오, 머리도 금발로 해주고요. 아이디는 개돼지는 당연히 있겠죠? 역시 금칠도 했겠다. 금개돼지로 갑시다. 응, 스킵. 어차피 인게임 들어가면 스토리는 아무 의미가 없죠. 이야, 그 와중에 뽑기 알림 뜨는 거 보소. 저는 처음 접속을 하자마자 검은 사막 모바일에 접속을 한 줄 알았는데요. 해변에서 시작하는 모습이며 마을의 모습까지 초반 검은 사막 모바일과 상당히 비슷하더군요. 이 게임은 우리가 항상 보고 느꼈던 전형적인 양산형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퀘스트 완료 수락마저 자동을 지원하는 거의 뭐 방치형스러운 게임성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전투는 어떻게든 타격감을 주기 위해 카메라를 정신없이 흔들어대지만 아주 휘발스러운 타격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어이, 카메라 흔들림 끕시다. 내 정신의 타격감이 느껴지네. 그래픽 역시 사 년 전에 출시한 검은 사막 모바일보다도 못한 퀄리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몹을 공격하거나 내가 맞을 때 피격 모션이 전혀 존재하지 않으며, 뭐야, 스킬은 광역 공격처럼 생겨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몹은 미동도 없네요. 이건 뭐야? 아니, 최소한 플레이어를 보고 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뭔 유도탄이야? 아, 이거 아마도 몹에 정해진 동선이 있으면 공격을 받아도 무조건 이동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나 보네요. 아니, 공격을 받으면 가던 길을 멈추고 플레이어를 바라봐야지. 이런 사소한 것들이 다 대충 만들었다는 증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게임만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소울메이트라는 파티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일정 시간 최대 세 명까지 에이아이를 가진 소울메이트를 소환할 수 있으며 플레이어와 함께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퀘스트를 수행할 때는 소울메이트가 처리해도 카운트가 되기에 전투에 있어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다만 소울메이트를 소환하는 재료인 소울포인트는 하루 칠백 포인트만 주어지며 특별 등급을 소환하는 포인트를 포함하여 상점에서 무제한 구매가 가능하였습니다. 휘발 새끼들. 그리고 이 게임 역시 탈 것과 펫이 존재하는데요. 등급별로 나눠진 펫과 탈 것은 소환 시 플레이어의 스탯 효과를 부여하며 오딘 발할라 라이징과 똑같이 누적 개수에 따른 도감이 존재하였습니다. 아주 이딴 거 없으면 엠엠오알피지가 완성이 안되지? 뭐 그래도 펫 디자인은 나름 잘 만들었네요.
어, 이건 좀 귀여운데? 아, 그런데 스탯 추가 효과 보소. 아주 온갖 스탯을 다 구겨 넣어놨죠. 이런 펫들은 탐험을 보낼 수 있으며 탐험 보상으로 얻은 재료는 탈리스만이라는 장착 아이템을 포함하여 다양한 소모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무료 소환권을 이용해 뽑기를 진행해봤습니다. 뭐야, 장비 뽑기가 있어? 일단 동료 소환부터 갑시다. 이야, 뭐야 이거. 게임을 뽑기 연출에 올인했구만. 아, 이거 블소투 연출이랑 비슷하네요. 어디서 비슷한 건 다 베껴와가지고. 아, 이런 휘발. 이번엔 장비 뽑기. 연출 재탕했네. 아, 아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다 뽑을 수 있구나. 아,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이건 뭐야? 뽑기 사 배속은 또 처음 보네. 역시 녹차밭이죠. 아, 이거 정해져 있나 보네. 녹차 풀 세트이 완성됐죠. 이렇게 뽑은 장비들은 강화할 수 있으며 강화는 검은 사막 모바일과 비슷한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실패 확률이 없는 무제한 강화가 가능하며 강화 재료인 강화석은 컨텐츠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코어 강화를 통해 스탯을 올릴 수 있는데요. 이것도 어디선가 많이 본 강화 시스템이죠. 이야, 여기도 사 배속이 있네. 그냥 아예 강화 스킵을 만들지 그래? 강화 재료인 마력의 근원은 게임 내 컨텐츠로도 얻을 수 있지만 캐시 상점에서 패키지를 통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휘발 새끼들. 그리고 이 게임은 병신 시스템은 없지만 대신 스탯을 올려주는 카드 수집 도감이 존재하는데요. 등급별로 나눠진 카드는 동일한 카드를 소모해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합성을 통해 확률적으로 높은 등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카드는 상점 구매가 아닌 필드에서도 사냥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등 인게임 내에서만 획득이 가능하였습니다. 던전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이 솔로 던전부터 가봅시다. 아, 여기서 강화석이 나오는구나. 난이도 설정도 할 수 있고요. 오, 뭐야. <laughs> 이게 기적의 검이야, 트라야. 이런 휘발. 소울메이트 던전은 말 그대로 소울메이트를 소환해 보스를 처치하는 던전으로 앞서 솔로 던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 이것도 컨텐츠라고 만든 거냐? 이번엔 무한의 탑으로 가봅시다. 몰려오는 적 처치야? 아주 전형적인 양산형 게임 컨텐츠들로 이루어져 있네요. 이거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와, 휘발 끝이 없어. 뭐야 이거? 그만해, 나 무서워. 오메, 오백 층. <laughs> 야이 휘발 새끼들아, 이 짓거리를 오백 층까지 하라고? 오백 층 가기 전에 섭종이나 하지 마라. 이 보상은 영웅 컬렉 아이템이 있네요. 오, 투기장 열렸다. 이번엔 트라만의 수동 액션이 있으려나? 오, 기대돼. 아! 그냥 전투력 찍어 누르기네요. 아니, 이게 기적의 검이야, 트라야? 안돼, 금계되지. 넌 할 수 있어!
빅토리! 이런 휘발. 투기장에서 얻은 토큰을 이용해 능력치를 올려주는 훈장을 제작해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게임에 접속하고 아무 행동을 하지 않으면 일종의 절전 모드인 명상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명상 누적 시간에 따라 경험치 및 골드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으며 명상은 하루 최대 이십 시간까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임은 안 해도 접속은 해놔라 이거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상점을 둘러볼까요? 이야, 스타터 패키지에 스킬 북 쳐놓은 거 보소. 이건 뭐야? 영구 컬렉이 있어? 뭐야, 단계별로 다 있네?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게임 출시하자마자 패키지에 영구 컬렉을 끼워놓은 거 보소. 아예 도감에 이벤트 칸이 따로 있구만. 와, 이 스탯도 겁나 많이 주네. 진짜 이건 좀 선 넘었네요. 뭐 그나마 다행인 건 패키지를 현금이 아닌 다이아로 살 수 있다는 점이죠. 이건 뭐야? 영웅무기 패키지? 와, 휘발! 영웅무기를 확정으로 줘? 십일만 원에? 이러면 대체 무슨 득템에 재미가 있는 건데. 영웅팩도 확정으로 파는구만. 그래, 영웅팩까지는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 쳐도 이 장비를 확정으로 주는 건 아니지. 이것뿐입니까? 마일리지로 최고 등급인 유일 장비와 펫도 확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돈으로 엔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는 거네요. 참 노골적이다 진짜. 아니, 원작 트라하가 수동으로 재미를 못 보니까 후속작을 완전 과금과 자동으로 무장해버렸네요. 그런데 이 게임 출시하자마자 매출 팔 위를 기록하며 나름 선전을 하고 있더군요. 국산 게임 진짜 답이 없구나. <laughs> 저는 이번에 트라하 인피니티를 플레이하면서 굉장히 씁쓸하면서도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는데요. 원작인 트라하에서는 그래도 수동 조작의 장점을 두며 뭔가 시도를 하려는 모습을 보였지만 출시 삼 년 만에 섭종이라는 참혹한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이 돈 쓴 새끼들아, 이 두량고도 그렇고 돈 안 되면 기존 유저 따윈 신경 안 쓴다는 거냐? 그리고 섭종과 더불어 출시한 후속작은 대놓고 한탕 크게 벌려는 목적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양산형으로 탈바꿈하고 말았는데요. 이것은 비단 개발사만의 문제가 아닌 쉽고 편하게 돈으로 해결하고 싶은 우리 게이머들의 문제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게임사 입장에서는 그런 게이머들의 니즈를 맞췄다고 볼 수 있죠. 참 어질어질하다. 아직도 이런 게임이 나온다는 게, 그것도 원작을 죽여버리면서까지 나온다는 게 정말 믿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일 년치 휘발을 여기서 다 한 것 같네. <laughs> 이 불쾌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